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8월 23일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이 8월 21일 유한양행 주가가 엄청나게 요동쳤습니다. 국산 항암제 최초로 이 FDA 승인이라는 초대형 호재가 나오면서 이 엄청난 매수세와 매도 폭탄이 한 번에 나왔기 때문인데요. 오늘은 이 유한양행 FDA 이슈와 앞으로 방향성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저께인 8월 21일 유한양행 반응이 뜨거웠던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 렉라자의 FDA 승인 이슈 때문이었습니다. 심지어 이 국산 항암제 최초로 이 미국 시판 허가를 받았다고 하니 어떻게 보면 국가적으로도 좋은 뉴스인데요. 이 렉라자는 2018년 이미 얀센과 계약을 체결하고 이 글로벌 임상시험을 진행했던 이력이 있습니다. 이번 유한양행은 이 얀센으로부터 milestone인 약 800억 원의 단계별 기술료와 판매에 따른 별도의 로열티를 받게 될 예정입니다. 얀센이 설정한 이 렉라자의 미국 시장 매출 목표는 50억 달러로 한화로 치면은 약 7조 원 수준이라고 하는데, 이 렉라자는 비소세포 폐암 치료를 위해 개발된 항암제입니다. EGFR 돌연변이를 타깃으로 하는 약물로 특히 이 기존 치료에 내성을 보이는 환자들에게 효과적이라고 하는데요. 이 한국 판매를 시작한 3년 만에 미국에서도 판매 허가를 받으면서 빠르게 결과가 나온 것으로 확인됩니다. 이런 엄청난 소식에 이 유한양행 당연히 이 상한가 가는 줄 알았는데 이날 8월 21일 이날입니다. 8월 21일 신고가인 이 10만 9,700원을 찍긴 했지만 당일 주가는 고작 0.32%에 오른 걸로 마감을 했습니다. 이 장기 투자자라면 기분 좋게 마감을 했을 거고 단기 투자로 진입하신 분들이라면 순식간에 크게 손해를 봤을 겁니다. 이렇게 변동성이 컸던 이유는 뭘까요? 바로 이 초대형 호재가 나옴과 동시에 외국인과 기관의 이 물량 폭탄이 함께 쏟아졌기 때문인데요. 보시면 단 하루 만에 기관은 무려 197만 주를 팔았습니다. 외국인은 68만 주를 매도했는데 그 전날부터 물량이 꽤 된 걸로 보면은 이미 누군가는 알았다는 겁니다. 이렇게 두 가지 일이 동시에 생기다 보니 거래대금도 엄청났습니다. 단 하루 만에 거래대금이 무려 1조 3,523억 원입니다. 이 외국인과 기관은 이날만 기다렸다 하면서 팔아버린 거고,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대형 호재를 접하면서 매수를 한 겁니다. 뉴스 보고 함부로 들어가지 말라는 예시가 정확히 보이는 하루였죠. 하지만 유한양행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더더욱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. 비록 21일 주가는 엄청나게 요동쳤지만 오늘 다시 한번 이 신고가를 찍어주면서 올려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. 앞으로 급등락폭은 계속될 거지만 조금씩 이 분할로 매수하면서 이 주가 흐름 쫓아가 봐도 나쁘지 않는 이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미 국내 1위 제약회사인 이 유한양행은 이번 FDA 승인을 시작으로 연매출 이 4조 원 수준의 글로벌 50대 제약사가 되겠다는 목표를 제시했는데요. 이 유한양행 이 조옥제 대표이사는 지난 6월 창립 98주년 기념 행사에서 혁신 신약의 개발의 중요성을 강조했고 앞으로 이 혁신적인 신약 개발을 위해 선순환 구조를 확립할 방침이다라고 말했습니다. 또한 이 렉라자 FDA 승인을 앞두고 주요 임원진이 이 자사주를 매입한 만큼 당분간 이 유한양행의 주가 전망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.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내용을 정리를 다시 해드리자면 이 유한양행 국산 항암제 이 최초의 FDA 승인이라는 초대형 호재가 나왔고요. 이 21일 주가가 하루 만에 폭등하면서 이 10만 원을 넘겼으나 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 폭탄으로 이 종가 기준 0.3%에 마감을 했습니다. 현재 단타 접근은 위험하지만 앞으로 이 미래 전망을 봤을 때는 이 종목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. 우선 저는 이 바이오 테마를 별로 선호하진 않는 편인데요. 이 도박성 테마와 가깝기 때문에 별로 장기로 가져가는 걸 선호하지 않는다라고 몇 번 언급드렸던 적도 있는데 그 중에 그래도 이 유한양행 종목은 저도 개인적으로 눈여겨보고 있는 종목입니다. 자, 다 같이 유한양행 흐름 쫓아가 봅시다. 혹시라도 이 종목에 대해서 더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따로 문의를 주시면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릴 거고요. 그 아래 더보기란에 제 전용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. 텔레그램 들어가셔서 이 저희 정보들 좀 많이 받아가실 수 있으시니까 텔레그램 입장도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일단은 제가 오늘 손쉽게 이런 장에 수익 볼 수 있는 방법도 좀 같이 설명을 드릴 테니 잠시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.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이 뉴스 보고 쉽게 물리시는 저희 개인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이제부터 제가 도와드릴 예정입니다. 위에 지금 현재 보이는 번호로 문자 6번만 보내주시면 종목 추천만 진행하는 저의 텔레그램 방을 초대를 해드릴 겁니다. 이 방은 비공개로 진행을 해드리고요. 단기간 좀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 여러분들께 좀 손실을 보고 계시는 분들 좀 재미를 보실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예정이고, 자, 최근에 수익 봤던 내역을 한번 좀 읊어드리겠습니다. 8월 19일 이 웰크론이라는 종목을 진입을 했고요. 3,360원 이하로 진입을 했습니다. 시간은 장 시작한 이후에 9시 18분에 진입을 했고, 자, 보시면 1시간도 되지 않은 채 이 웰크론 반응이 나와줬고요. 그 이후에 VI까지 발동이 되면서 매수가 대비 하루 만에 15%에서 20% 수익 청산하고 나왔습니다. 이렇게 이 손실을 좀 많이 보고 계시는 분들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보여드리면서 빠르게 손실 복구할 수 있게끔 좀 도와드릴 예정이고요. 또한 본업 때문에 단기간 주식 매매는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하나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. 바로 한 종목 승부반이라고 해서 단 한 종목으로 최단기간 투자금을 증가시킬 수 있는 저희 주력 프로젝트인데요. 목표 기간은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이 한 종목으로 이 주력으로 들고 갈 예정이고요. 진행 일정은 8월 첫째 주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미 텔레그램 반에 계신 분들은 진입을 한 상태고요. 막바지 지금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여러분들께서도 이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. 운영 방법은 말씀드린 대로 한 종목 진입 후에 목표가 도달 시 조기 마감으로 제가 매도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릴 예정이고요. 소스는 미국 대선 수혜주입니다. 얼마 남지 않은 미국 대선 꼭 지금부터라도 수혜주를 잡으셔야 하기 때문에 제가 최대 수혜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준비를 해놨고요. 최소 투자금 1천만 원 이상만 가능하다고 적혀 있으나 아닙니다. 소액 투자자분들도 언제든지 진입 가능하시니 위에 보이는 번호 누르시고 문자로 6번만 보내주세요. 자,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